둔촌 푸르지오 이십 평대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 시기인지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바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항상 주장해 오는 게 있습니다. 아파트 매수는 일 번이 시기다. 아파트 흐름에 따라서 시기다. 저점 부근이어야 된다. 저점 부근. 두 번째는 어떤 아파트를 선택, 아파트 선택지를 어떻게 할 거냐. 얘는 내가 거주 쪽에 중심을 두고서 선택을 할 거냐, 투자 쪽에 중심을 두고 선택을 할 거냐. 저는 이렇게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보는 눈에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공포스러울 만큼 너무 높다. 저는 저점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초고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다. 초고점이라면 저라면 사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아까 뭐 신혼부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신혼부부가 이 정도 이게 십억이 넘는데 이게 십억이 넘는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요? 못 사겠죠. 틀림없이 이게는 대출을 안고 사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영끌 투자를 하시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문제는. 그런데 이 영끌 대출이 구월 달부터 옥죄기 시작을 합니다. 이미 옥죄기 시작을 들어갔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금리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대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무조건 많이 내려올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경기가 나빠지면 금리는 분명히 내려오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내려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높아집니다. 훨씬 더 압박이 심할 거예요. 경기가 나빠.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런 측면에서 영끌 대출까지 하면서 지금 사야 되는 시기는 절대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